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 기도를 하나님 만나는 이 시간 기도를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기도를 하늘의 소리를 들어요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시기하지 않아, 자랑하지 않아, 교만하지 않아. 예수님처럼 베풀어주면 진짜 행복해. 미움이 아닌 사랑을, 다툼이 아닌 용서를, 어둠 속에 빛이 되신 예수님 따라. 나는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오래 참고 친절한 나. 나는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고 섬긴다. 시기하지 않아, 자랑하지 않아, 교만하지 않아. 예수님처럼 베풀어주면 진짜 행복해. 미움이 아닌 사랑을, 다툼이 아닌 용서를, 어두움 속에 빛이 되신 예수님 따라. 나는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오래 참고 친절한 나. 나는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고 섬긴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하며 주 사랑해. 파티 타임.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하며 주 사랑해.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하기 위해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가 예배당에 가지 못하고 사람들과 만나지 못하고 똑같은 일상에 지루함을 느끼며 이제 점점 지쳐갑니다. 하지만 주님, 우리가 이 일상을 무기력하다고만 느끼며 주저앉아 있지 않게 하시고 지금 이 시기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는 것을, 우리에게 경험하여 깨닫게 하고자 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살아있는 예배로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들어가 볼까?
말씀 속으로 슝! 우리 모두 쉬쉬쉬 들어가 볼까? 들어가 볼까? Go! 말씀 속으로 슝! 우리 모두 쉬쉬쉬 들어가 볼까? 예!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빌레몬서 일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네게 유익함으로 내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않게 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다면 그것을 네 앞으로 계산하라. 아멘. 오늘은 예수님을 닮은 사랑으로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은 텔레비전이나 영화에서 노예나 종이 나오는 장면을 본 적이 있나요? 종들의 모습을 보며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종은 주인이 시키는 일은 무엇이든 해야 하고 주인의 명령이라면 무조건 복종해야 했어요. 만약 종이 일을 하다가 잘못을 저지르면 주인에게 큰 벌을 받았어요. 오늘 성경 말씀에서 잘못을 저지른 종의 이야기가 나와요. 그 종은 대체 무슨 잘못을 한 것일까요? 그리고 그 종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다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해요. 그 종의 이름은 오네시모예요. 그는 빌레몬이라는 사람의 종이었죠. 빌레몬은 바울의 가르침을 받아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으로 골로새 교회를 섬기고 있는 바울의 동역자였어요. 오네시모는 그런 빌레몬의 돈을 훔쳐서 달아난 종이었죠.
당시 법에 따라 만약 오네시모가 잡히게 된다면 빌레몬은 그에게 아주 큰 벌을 내리거나 심지어 사형에 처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오네시모가 빌레몬을 제 발로 찾아왔어요. 도망가도 모자랄 판에 직접 찾아오다니 빌레몬은 이상하게 생각했을 거예요. 그런데 오네시모의 손에는 바울이 쓴 편지가 있었어요. 왜 바울이 빌레몬에게 편지를 썼을까요? 그리고 이 편지를 왜 오네시모가 가져오게 되었을까요? 빌레몬에게서 도망을 쳤던 오네시모는 로마에서 바울을 만나게 되었어요. 그리고 바울로부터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죠. 예수님을 믿고 변화된 오네시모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았을 뿐만 아니라 바울의 전도 사역을 성심성의껏 도왔어요. 바울은 오네시모가 여전히 자신의 옆에서 전도 사역을 돕기를 원했어요. 바울은 사도의 권위를 이용해 빌레몬에게 용서를 강요할 수도 있었어요. 당장 오네시모를 용서하세요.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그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말할 수 있었지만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사랑으로 간구하며 부탁했어요. 이는 빌레몬 스스로 오네시모에게 용서와 사랑을 베풀어 그가 경험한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였어요. 바울은 편지에 이렇게 적었어요. 빌레몬, 오네시모라는 사람이 예전에는 당신에게 쓸모없는 사람이었지만 큰 도움이 되지 않는 종에 불과했지만 지금 나에게 오네시모는 나의 심장과 같이 소중하고 사랑스러운 사람이 되었어요. 그러니 이제 오네시모를 예전처럼 종으로 여기지 말고 사랑받는 형제로 여겨주세요. 바울은 빌레몬에게 이렇게 편지를 보냈어요. 뿐만 아니라 바울은 오네시모가 훔친 돈을 자신이 갚겠다고 했어요. 바울은 용서를 구하는 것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거기에 따른 책임 있는 행동이 분명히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주었죠. 바울은 오네시모를 위해 희생을 감수하고 기꺼이 그 값을 치르려고 했어요. 이러한 바울의 모습 속에서 우리의 죄값을 홀로 치르신 예수님의 모습이 떠올라요. 그렇다면 빌레몬은 오네시모를 용서했을까요? 그가 오네시모를 용서하지 않고 벌을 내렸다면 성경 가운데 빌레몬서는 포함되지 않았을 거예요.
바울의 편지를 받은 빌레몬은 오네시모를 용서하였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그리고 전도사님이 성경 가운데서 빌레몬서를 읽을 수 있는 것이죠. 빌레몬은 우리를 용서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의 사랑을 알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네시모를 용서할 수 있었어요. 우리도 빌레몬서의 아름다운 용서와 사랑의 이야기를 아는 것만으로 끝내서는 안 돼요. 예수님의 용서와 사랑을 받은 우리가 먼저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어야 해요. 우리 예수님을 닮아 그 사랑과 용서를 실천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바울의 모습을 통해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누구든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이 되었다면 사랑으로 품고 잘못을 용서해 주어야 합니다. 말로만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책임감 있는 행동으로 보여줘야 합니다. 조건 없이 우리를 용서하시고 사랑하신 예수님을 닮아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용서하기에 조금도 주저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